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곳에 해파리를 만나보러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이곳은 저수지인데 웬 해파리냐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바로 이 민물에 서식하는 해파리가 있다고 해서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이 민물 해파리가 어떻게 생겼고 또 어떻게 이곳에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찾아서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수표면이 잔잔한 곳을 유심히 잘 살펴보면 민물해파리들이 돌아다니는 게 보인다고 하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 대발생을 했는데 올해는 그렇게 발생량이 많진 않다고 해요. 그래도 한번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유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자, 여러분들 강이나 저수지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크고 징그러운, 어떻게 보면 또 이게 해파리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자, 엄청 크죠? 자, 이 괴생명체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이끼벌레라고 하는 생물인데, 4대강 사업 후에도 이 강에 이끼벌레들이 많이 발생해서 좀 논란이 되기도 했던 그런 생물입니다. 와, 여기 있다. 여러분들 민물해파리를 발견했습니다. 아, 여기 있네. 자, 지금 크기도 너무 작고 좀 비교적 멀리 있어 가지고 자세히 담기진 않는데 확실히 해파리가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는데 최대한 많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종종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와, 찾았다. 여러분들 찾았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이게 바로 민물해파리입니다. 햇빛이 비쳐가지고 자세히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정말 해파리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 보이시죠? 자, 굉장히 신기합니다. 자, 그럼 이 뜰채로 한번 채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잡았다. 와. 자, 여기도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자, 이 해파리가 몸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옮길 때도 조심스럽게 옮겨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 잠시 관찰을 해본 결과 이렇게 물살이 있는 부분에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고요. 이렇게 구조물 근처에 이제 구조물로 인해서 이렇게 물이 정체돼 있어요. 자, 이렇게 물이 잔잔한 이런 곳에 주로 발견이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햇볕이 한참 뜨거운 한낮이 되니까 지금 하나둘 보이던 개체들이 전부 사라졌어요. 단 한 마리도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아침이나 해질녘 이렇게 특정 시간대에 딱히 활동을 하는 건지 뭐 그런 부분도 앞으로 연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지금 1시간 정도 해파리를 한번 찾아서 둘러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개체들이 보이진 않았어요. 아마 올해 발생량이 굉장히 적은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 그래도 한 열 몇 마리, 20마리 정도, 뭐 몇 마리 잡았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래도 채집에 성공을 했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 해파리가 투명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서 자, 우선 이렇게 몇 마리 담아봤어요. 이렇게 보시면 전형적인 해파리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헤엄치는 거 보이시죠? 여기 촉수들도 있고, 자, 그런데 이 해파리들 촉수에 대부분 독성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위험하지 않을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근데 이 민물 해파리의 촉수에는 다행히 독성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이렇게 해를 끼치는 종은 아니고요. 자, 이렇게 손으로 대도 뭐 별다른 느낌이 없어요. 자, 그런데 이 민물해파리가 우리나라에는 딱 한 종이 서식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아직 생태적인 특성이 거의 연구가 되지 않다시피 하고 있어서 이 생활사에 대해서는 뭐 자세하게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자, 그럼 이 해파리들은 바로 집으로 가져가서 사육을 통해서 또 자세하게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번에 또 제가 민물해파리를 사육하기 위해서 거금을 들여 해파리 수조를 준비해 놨습니다. 사실 해파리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 2주 정도 전에 구입을 해서 물잡이까지 맞춰 놓은 상태인데요. 이 민물해파리를 사육하실 때는 이렇게 물잡이가 된 어항에 넣어주셔도 되지만 갑작스럽게 민물해파리를 발견해서 준비가 안 되셨다면 서식지의 물로 어항을 세팅해 주시고 별도의 장치 없이 매일 10% 정도씩 환수를 해주셔도 사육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제 어항이 준비가 됐으니 채집해온 이 민물해파리들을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입하기 전에 이 민물해파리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 드려 볼게요. 우선 이 민물해파리는 Craspedacusta sowerbii라는 종인데요. 아직까지 국명도 지어지지 않은 종입니다. 이 민물해파리는 지구상에서 남극을 제외한 전 대륙에서 동일종이 발견되는 걸로 미루어 볼 때 인류에 의해서 확산된 외래종으로 보고 있고요. 중국 양쯔강 유역이 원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기록적인 무더위로 기승을 부리던 1994년 대청호, 소양호 등의 대형댐을 중심으로 대량 발생이 확인되었고요. 그 후로 15년이 지난 2009년에 다시 대청호에서 모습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한번 서식이 확인됐다고 해도 매년 발생하는 것이 아닌 조건이 맞는 해에만 발생을 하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년 혹은 십수년 후에 다시 발견될 수 있는 것은 해파리의 독특한 생활사 때문입니다. 해파리는 말미잘, 히드라 등과 같이 자포동물문에 속하는데 이 자포동물들은 폴립 형태로 번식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폴립 형태는 말미잘의 형태를 떠올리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이 해파리도 사실 말미잘과 아주 가까운 관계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폴립 시절엔 말미잘과 같은 형태로 주변 지형에 붙어서 분열을 하며 무성생식을 이어가고 조건이 맞는 해에만 메두사 형태인 해파리의 모습으로 발생하게 되는 거죠. 물론 해파리가 된 상태에서도 산란을 통해 번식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민물해파리의 독성은 인간에겐 해가 없을 만큼 미약해서 피부에 닿아도 문제를 일으키진 않습니다. 자, 설명이 너무 길었는데요. 그럼 바로 채집해온 이 민물해파리를 투입해보도록 할까요? 와, 이건 진짜 무조건 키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앙증맞은 사이즈의 민물해파리 여러 마리가 헤엄치는 모습들을 보니 정말 장관입니다. 이 해파리류들을 사육할 때 조건으로는 우선 수류가 적어야 하고 해파리의 몸이 연약하다 보니 각진 어항보다는 둥근 어항에 사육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 민물해파리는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 일반 사각어항에서의 사육도 큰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들 외에 제가 해파리 수조를 구입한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짜잔! 이야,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이렇게 리모컨으로 원하는 색상으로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빨강, 초록, 파랑, 그 외에 다양한 색상들로 연출이 가능하고요. 페이드 모드라고 해서 자연스레 색상이 바뀌게 설정할 수도 있네요. 그런데 왜 특이하고 예쁜 것들은 이렇게 사육이 어려울까요? 이 민물해파리 역시 사육이 굉장히 어려운 종인데요. 워낙 생태적으로 알려진 게 적다 보니 당연히 사육 데이터도 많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이 해파리가 얼마나 사는지 수명조차 제대로 알기가 어려운데 그나마 존재하는 사육 자료들을 살펴보면 수조 내에서 2주에서 한 달 정도 산다고 합니다. 자연에서도 가장 무더운 한여름 한 달 정도의 기간 동안 발견되고 수온 하락과 함께 소멸하는 것으로 볼 때 실제로 이 민물해파리의 수명은 한 달 내외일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번식도 산란 후 폴립 형태로 고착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 폴립이 워낙 작다 보니 현미경이 아니고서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폴립이 생겼다고 한들 몇 년에서 십수년 사이에 조건이 맞을 때에만 해파리로 발생하기 때문에 그 상태로 수조를 유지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해파리는 암수가 한 몸인 자웅동체의 형태를 띠는데요. 이 민물해파리는 암수가 따로 존재하는 자웅이체입니다. 이 민물해파리의 번식은 매우 어렵지만 해파리 상태로 수명이 다하는 동안만큼은 쉽게 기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 친구들의 먹이는 자연 상태에서는 작은 플랑크톤이나 물벼룩 등을 먹고 살아가기 때문에 최대한 비슷한 느낌인 탈각알테미아를 준비했습니다. 이 탈각알테미아는 껍질을 제거한 brine shrimp의 알인데요. 정말 이 탈각알테미아는 잘 받아 먹어줄지 바로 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런데 밥을 주려고 위에서 보니 또 다른 신비로움이 느껴지네요. 탈각 알테미아를 바로 주면 건조 제품이다 보니 이렇게 물 위에 뜨게 되는데요. 투입 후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휘저어 주거나 투입 전에 물에 풀어서 주면 쉽게 가라앉힐 수가 있습니다. 뭔가 좀 반응을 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착각인가요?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생각이 없는 애들 같기도 하고요. 일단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해야겠네요. 아, 여기 해파리 몸속을 자세히 보니 알테미아를 섭취한 게 티가 납니다. 몸이 투명하다 보니 몇 개를 먹었는지도 다 들통이 나버리는데요. 이 친구는 두 개를 드셨네요. 여기저기 몸속에 먹이가 비치는 개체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먹이 섭취를 하는 것이 확인되었으니 먹이를 조금 더 주고 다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 많이 먹었구나. 움직임을 멈춘 채 시치미를 떼보지만 몸속엔 이미 증거물들이 가득합니다. 이 친구의 뱃속은 더욱 심각합니다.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몸속이 알테미아로 가득하네요. 이렇게 거의 대부분의 개체들이 탈각 알테미아에 만족할 만한 먹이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바닥에 쌓인 찌꺼기를 처리해주는 게 좀 골치 아플 것 같긴 하네요. 자, 오늘은 우리나라 댐과 저수지에 출몰하는 민물해파리에 대해 알아보고 직접 채집을 해서 간단하게 사육까지 하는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이렇게 침실 옆이나 책상 위에 두면 실내 분위기를 압살할 만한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비록 가정에서 번식으로까지 이어가긴 어렵지만 앞으로 이 민물해파리에 대한 연구와 사육들이 많이 병행되면서 사육기술이 개발된다면 분명 엄청난 관상가치를 가진 종으로 사랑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신비롭고 아름다운 해파리의 유영 장면을 잠시 감상하는 타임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는 센스인 거 아시죠? 그럼 안녕!